내란전담재판부 얘기 하셨으니까 네. 그 한 대표님이 요거 내란전담재판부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약간의 속도 조절이지만 어쨌든 그 뭐 위헌 요지 요런 걸 좀 보완해가지고 또 연내엔 추진하겠다는 건데 이래도 안 돼요?
안 아프게 죽일게 이런 얘기예요.
아, 아이고.
아니 위헌이잖아요.
<laughs> 오늘 명언을 많이 주신, 예, 마지막이라고.
위헌과 위헌이잖아요. 덜 위헌이라는 게 있어요?
음, 그러니까 위헌성을 보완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.
위헌성을 보완하게 되면 위헌이 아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덜 위헌이라고 했죠.
좀 덜 위헌.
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?
이 뭔 개소리야?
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그 채가 이미 본인들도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. 저는 발 빼고 있다고 봐요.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것도 약간 국민의힘의 반성이 저, 저를 포함해서 필요한 게 여기 이쪽이 너무 제대로 제어를 못하니까 막 나가는 거예요.
네. 네.
근데 뭔 이건 이거는 음 이건 누가 보더라도 위헌입니다.
어.
그렇기 때문에 이건 만약에 실시하잖아요. 그럼 자기들의 생각과 같이 이 계엄 재판 전체가 사실상 무효화될 거예요.
음.
촉법하지 않은 재판부의 재판인데 그게 어떻게 유효화되겠어요?